네, 안녕하십니까, 모드개러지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함께 살펴볼 차량은 맥라렌 육칠오 엘티입니다. 그래서 맥라렌 육칠오 엘티 살펴보기 전에 이제 맥라렌에 대한 역사를 좀 공부를 했어요, 제가. 왜냐면 얘가 구십이 년도에 맥라렌 에프원이라는 차를 만들면서 시장에 도입한 지 사십 년이 채 안 되는 역사를 가진 녀석이잖아요. 맥라렌의 이제 시작이 어디냐부터 해서 이제 역사가 너무 짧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맥라렌을 아직까지 슈퍼카 양산차에 들어서기에 역사가 너무 짧지 않나 라는 말이 있어가지고 맥라렌 역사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리면, 일단 뉴질랜드 에프원 드라이버인 브루스 맥라렌이 이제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영국에서 설립한 맥라렌 레이싱 팀이 그 기원입니다. 이천십 년에 맥라렌 오토모티브로 재출범하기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에프원 레이싱 팀이었어요. 레스 맥라렌이라는 아버님이 계셨고, 주유소가 있고 자동차 정비소가 있고, 그걸 레스 맥라렌이라는 분이 운영을 했는데, 레스 맥라렌은 원래 바이크 선수로 유명했는데 이제 부상을 겪으면서 자동차 드라이버로 자동차 레이스로 전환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너무 오래된 이야기라 팩트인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게 위키 자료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맥라렌이 태어나고 열다섯 살에 오스틴 세븐이라는 차를 선물해 줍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태어났는데 열다섯 살에 차를 선물할 정도면 예, 금수저였다는 거는 일단은 전제 깔고, 십육 세부터 레이스를 참가했다는 얘기도 있고 십구 세에 참가했다는 얘기도 있는데, 정확하게 제가 팩트로 본 거는 십구 세부터 레이스에 참가한 이력이 있고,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쿠퍼 레이싱 팀에 들어가서 이제 그랑프리 우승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최연소, 이십이 세 최연소로 이제 우승한 기록이 있는데, 그 이전에 브루스 맥라렌이 이제 요 쿠퍼 레이싱 팀이라고 이때는 되게 저명한 에프원 레이싱 팀이었어요. 그 쿠퍼 레이싱 팀에 들어가게 된 계기도 뉴질랜드 그랑프리에서 최후미 스타트를 해가지고 일 등을 합니다. 이제 유러피안 그랑프리에서 러브콜을 해가지고 그 팀이 이제 쿠퍼 레이싱 팀, 쿠퍼 레이싱 팀에 처음 입단했을 때는 에프투부터 시작해서 좋은 성적을 쌓아 나갔고, 육십이 년 이전까지 우승과 높은 성적으로 쿠퍼 레이싱 팀에 이제 칠 년 동안 몸담고 있었는데, 육십삼 년도부터 이제 성적 부진, 쿠퍼 팀에서 우리는 우승을 원한다라는 강력한 메시지랑, 그리고 맥라렌의 성적 부진에 대해서 뭐 너무 이제 어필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맥라렌이 이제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맥라렌 레이싱 팀을 따로 출범을 해요. 그래서 페라리, 윌리엄스와 더불어서 이제 삼 대 명가로 꼽히는 맥라렌 팀이 탄생을 한 거죠. 근데 여기서부터는 그렇게 큰 자료는 없는데, 브루스 맥라렌이 에프원에서 이제 사 회 우승, 그리고 르망 레이스에서도 우승, 그리고 캔암 시리즈라는 데가 있는데 캔암에서는 거의 맥라렌이 독보적으로 빨랐어요. 그래서 맥라렌이 캔암 시리즈는 전권을 석권했다라고 볼 정도로 브루스 맥라렌이랑 이제 같이 탔던 드라이버 둘이서 캔암 시리즈 리그를 전승했다라고 해요. 근데 안타깝게도 브루스 맥라렌은 이제 천구백칠십 년도에 서킷에서 테스트 드라이브를 하던 중에 이제 삼십삼 세의 나이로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때 테스트했던 차가 이제 엠팔디라는 차량인데, 그때 브루스 맥라렌이 엔지니어 겸 팀 감독이었어요. 근데 테스트 드라이빙이라고 하는 코스가 자주 아는 영국의 그 굿우드에 나가기 위해서 이제 엠팔디라는 차량을 엔지니어링 겸 팀 감독을 수행을 했는데, 요거를 이제 테스트 드라이빙 중에 사고가 나가지고 사망을 하게 됩니다. 안타까운 일이 생겼지만 이제 브루스 맥라렌이 사망을 했지만 팀은 계속 활동을 이어나갔어요. 그래서 에프원을 대표하는 명문팀으로 자리매김을 합니다. 그래서 일곱 명의 챔피언을 배출했고 우승 횟수도 십이 회, 페라리에 이어서 이제 역대 이 위로 우승을 많이 한 레이싱 팀이었는데, 맥라렌 에프원 팀을 거쳐간 드라이버가 생각보다 이제 저희가 많이 아는 루이스 해밀턴, 그리고 미카 하키넨, 데이빗 쿨사드, 에머슨 피터팔디, 그 다음에 저희가 많이 아는 니키 라우다, 그리고 제임스 헌트, 알랭 프로스터, 그리고 제일 핵심인 인물인 이제 아일톤 세나, 그 다음에 키미 라이코넨, 페르난도 알론소, 젠슨 버튼, 요렇게 어, 내노라는 드라이버들이 거쳐간 명문 팀이에요. 근데 이제 생전 브루스 맥라렌은 이제 양산차 프로젝트에 대한 야망이 있었는데, 그 야망이 이제 엄청난 돈이 들어가는 에프원에 나가기 위해서 레이스 자금을 벌기 위해서 이제 양산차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그래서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이제 팀 엔지니어였던 론 데니스가 팀을 인수하고 투자를 받아서 티에이지 맥라렌 그룹을 개설, 그러니까 티에이지 맥라렌 그룹을 개설을 했는데, 개설하고 이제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맥라렌 카즈를 다시 재설립합니다. 그래서 좀 이 연혁이 좀 재밌는 연혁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요 맥라렌 카즈를 설립한 이후에 저희가 아는 게 이제 바로 맥라렌 에프원, 그 다음에 맥라렌 에스엘알인데, 어, 맥라렌 카즈 시절에는 이제 포드 머스탱을 기초로 한 개조 모델 엠팔십일 머스탱을 시작을 해서 비엠더블유 칠육공 엘아이에 들어갔던 십이 기통 엔진을 개조해서 만든 슈퍼카, 그래서 맥라렌 에프원을 고든 머레이가 개발하면서 브루스 맥라렌의 이제 양산차 프로젝트가 꿈을 실현시켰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이색적인 건 맥라렌에서 처음 만든 양산차인데, 맥라렌 에프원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출시했는데 이제 얼티밋 시리즈라 그래서 바디와 샤시는 카본으로 경량이랑 고강성을 이루고 butterfly가 적용된 최초의 양산차였어요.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세계 최초 양산차 최초로 이제 센터 시트, 시트가 센터에 있고 양 옆으로 조수석이 있는 맥라렌 에프원을 출시를 했는데 그게 이제 얼티밋 시리즈라 그래서 이 얼티밋 시리즈의 후세대가 이제 맥라렌 피원까지 가게 됩니다. 부가티랑 코닉세그 같은 하이퍼 브랜드가 등장하기 전까지 가장 빠른 양산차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게 맥라렌 에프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맥라렌 에프원이 이제 성공리에 안착시키다 보니까 벤츠에서 이제 투자를 해요. 투자를 하는 게 이제 맥라렌의 지분 사십 퍼센트를 인수합니다. 메르세데스 벤츠랑 이천삼 년도에 이제 맥라렌 에스엘알을 탄생시키죠. 근데 요게 좀 재밌는 일화가, 원래는 이제 맥라렌의 기술로 에스엘알을 만들려고 했어요. 그 에스엘알이라고 하면 이제 카본 톱, 그 다음에 butterfly door인데, 카본 top은 어느 정도 흉내만 낸 수준? 그러니까 카본 top은 맞아요. 근데 이 프로젝트의 핵심이었던 이제 맥라렌에서 맥라렌 에프원을 만들었던 고든 머레이가 벤츠의 에스엘알을 어, 개발하기로 했는데, 고든 머레이 필두로 시작한 이제 양산차 벤츠 슈퍼카인데, 이게 고든 머레이랑 벤츠랑 엄청난 이제 불화, 불협화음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벤츠는 벤츠의 부품으로 차를 만들어라. 근데 고든 머레이는 슈퍼카답게 이제 최고급 소재랑 그리고 경량화, 카본, 그리고 그에 걸맞는 이제 디자인 그런 게 있었는데, 맥라렌에서는 이제 롱 노즈의 숏 덱, 그리고 에프엘, 에프알 시리즈에 이제 벤츠의 엔진이 탑재가 되면서 고든 머레이랑 많은 트러블이 있어서 결국 고든 머레이는 맥라렌 에스엘알을 칠십 퍼센트 정도 완수한 다음에 퇴사를 합니다. 그냥 런을 쳐요. 그래서 엄청난 불협화음이 있었다라는 반증이, 고든 머레이가 나가자마자 자기 회사를 차립니다. 자기 회사를 차려가지고 맥라렌 에스엘알은 아직까지도 말이 많은 차 중에 하나예요. 고든 머레이가 했다 안 했다. 근데 칠십 퍼센트 정도 완성을 하고 퇴사를 했으니까 고든 머레이의 작품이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 근데 원래는 이제 맥라렌이랑 계약된 건 세 대입니다. 세 대를 계약을 해서 피팔이랑 피나인을 생산하기로, 추가로 생산하기로 했는데, 벤츠에서는 비용 문제로 피팔과 피나인을 생산 중단을 하고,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에스엘케이나 그런 로드스터나 그 럭셔리 스포츠 쿠페로 전환을 했어요. 그 전환한 이유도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새로 생산하는 생산 라인, 생산 라인이 중첩해서 사용할 수 없다는 이유로 그 슈퍼카 라인업을 그냥 삭제시킨 거예요. 삭제를 시켰는데 이제 요걸 대차게 먹은 게 에스엘알이 이제 슈퍼카랑 다른 이제 카테고리로 분류가 되고, 그리고 높은 수리비랑 잔고장이 많았대요. 근데 잔고장이 많은 이유도 이제 원가 절감을 해서라는 이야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잔고장이랑 높은 수리비 때문에 안 좋은 평을 받고 있는 차 중에 하나다. 근데 삼천오백 대 정도 판매를 했어요. 삼천오백 대면 꽤 많이 판 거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맥라렌이랑 벤츠랑 이제 요런 관계가 끊어지고 이천십 년도에 맥라렌 오토모티브로 재출범을 하면서 출시했던 차가 이제 엠피포 십이 씨를 출시를 했는데, 여기에 뒤에 C는 카본을 뜻하는 C라고 해요. 그래서 카본을 양산차 최초로 카본 샤시를 적용했다. 그 말인즉 이제 양산차 최초로 카본 터브를 사용하는 차를 출범을 했다. 엠피포를 출시를 시작으로 여러 모델을 출시하면서 양산차 제조업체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게 실정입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맥라렌 피원을 출시하면서 하이퍼카인데, 이제 맥라렌에선 이야기하는 게 맥라렌의 전설, 얼티밋 시리즈의 부활이라 그래서 이제 맥라렌 에프원 다음을 계승하는 게 맥라렌 피원이다. 그래서 맥라렌 피원이 이천십사 년도에 출시했을 때 하이퍼카로 분류됐던 이제 라페라리, 그 다음에 구일팔 스파이더, 요렇게 세 대가 사람들이 가장 가지고 싶은 드림 카 중에 하나였다라고 합니다. 아직까지 에프원을 나가는 명문 팀이긴 해요. 맥라렌을 수석 엔지니어인 멜빈의 말로는 맥라렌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네 가지다. 네 가지인데 네 가지는 이제 수축 포장. 수축 포장이라고 하는 거는 맥라렌 에프원이랑 피원에 등장하는데 부품과 부품 간의 갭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화시키는 수축 포장이라 그래서 엔진룸 안에 아주 타이트하게 모든 걸 집어넣고 거기에 이제 배터리까지 탑재를 하는, 맥라렌 에프원이랑 피원은 이 성냥갑 하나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없다라고 해요. 그 정도로 이제 수축 포장의 달인들이다. 근데 이제 저는 여기서 느끼는 게, 그럼 정비는 어떻게 하라고? 그 미친놈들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경량 소재, 그러니까 카본을 바디, 샤시 다 풀 카본을 사용하고, 그리고 유리도 이제 경량 유리를 채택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경량 유리는 슈퍼카들, 뭐 람보, 페라리도 다 경량 유리를 사용하지만 맥라렌은 더더욱 더 경량화된 유리를 사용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맥라렌의 앞유리 파손 문제가 많이 있는데, 이 앞유리가 파손됐을 때 교환하는 작업이 힘들어요. 힘들다는 게 깨진 유리를 떼내고 새 유리를 장착하고, 그 장착한 실리콘이 마르면서 유리를 당기는 힘으로 유리가 또 깨진대요. 그래서 맥라렌 정식 센터에서도 앞 유리를 교환했을 때는 센터 안에서 일주일 정도 경화 시간을 가지고 크랙이 가지 않는 걸 확인한 다음에 출고를 하는 아주 개떡 같은 이제 경량화 유리다. 근데 육오공 에스부터는 조금 두꺼워졌다고 하는데 아직도 그 유리가 경화되면서 크랙이 가는 문제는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생체 모방. 생체 모방이라고 하면은 이 멜빈이라는 사람이 이제 제일 좋아하는 게 자연에서 볼 수 있는 생명체를 특성 연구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해요. 맥라렌의 이 설계의 근간을 두고 있는 게 자연에서 볼 수 있는 생물체의 특성을 연구해 가지고 차량에 접목해서 디자인을 하고 설계를 한다는 게 이제 되게 생소한 거죠. 그래서 맥라렌 칠이공이나 지금 육칠오 엘티 같은 경우는 문 안쪽으로도 turbulence를 빨아들일 수 있게, 이 멜빈이라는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게 물고기. 물고기가 이제 물을 흡수하고 물을 내뱉는 엄청난 연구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맥라렌 이 옵션 같은 경우에 여기 아가미 같은 게 있는데 그 아가미가 실제 물고기의 아가미를 모티브로 해서 만든 아가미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헤드라이트 형상도 처음에 아가미 아니냐라는 말이 있었어요. 물이 들어오는 입구, 그리고 물이 나가는 통로, 요렇게 설계를 한다. 그래서 생체 모방, 그 다음에 이제 레이어링이라 그래서 레이어링은 쌓아 올린다는 얘기인데, 그거는 이제 텁이나 샤시를 쌓아 올리는 레이어링. 다시 이제 간략히 맥라렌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 네 개는 수축 포장, 경량 소재, 생체 모방, 레이어링. 요거를 굉장히 좋아한다. 그래서 레이어링의 핵심은 이제 보이지 않는 내부를 깎아서 경량화하는 거랑 downforce를 이제 비약적으로 상승시키는 거. 맥라렌이 앞으로 미래의 차량의 변화를 어떻게 줄 거냐는 물음에 멜빈은 이제 빨리 나는 새랑 천천히 나는 새의 모양이 다르다. 그래서 맥라렌이 개-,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거는 차량의 변화. 지금도 변화하고 있는 게, 맥라렌은 이제 주행 중에 리어 윙이 올라오던, 온, 오거나 에어 브레이크를 걸거나 차고가 내려가거나 감쇄력을 조절하는 등 뭐 많은 변화를 실질적으로 지금 하고 있다. 그래서 이천십 년 이후에 생긴 새로운 단어죠. 맥란페. 그래서 이제 맨 앞에 맥라렌 육칠오 엘티, 현재까지 에프원을 나가는 명문팀에서 만든 양산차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매일 한 분씩 선물을 드립니다.